삼십오 년 만에 시민들과 함께한 울산공업축제가 나흘간의 일정을 마치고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. 울산시는 칠십만 명이 축제에 참여한 걸로 집계했는데 미흡한 점을 보완해 내년에도 울산을 대표하는 축제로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. 신혜지 기자가 보도합니다.
삼십오 년 만에 돌아온 공업축제의 백미는 단연 시민과 노동자 그리고 기업들이 함께한 거리 행진이었습니다. 울산 시민들의 화합을 의미하는 플래시몹 공연 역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
이제 가수분들이 와서 개회 음악식을 했었거든요. 근데 그 울산분, K 가수가 울산 분들이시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울산에 대한 자부심이라던가.
나흘간의 축제 기간 동안 서른두 개 공연, 이백오십육 개 부스를 찾은 방문객은 모두 칠십여만 명. 이들은 지역 상권으로도 자연스레 스며들었습니다.
어, 모든 가게들이 다 이제 그동안에 많이 힘들었잖아. 코로나 때문에. 근데 이제 장사들이 너무 잘 돼갖고, 어, 요번에 너무 대박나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이처럼 예상을 크게 웃도는 인파가 몰리며 시민 대화합의 성공 가능성을 확인한 공업축제. 다만 불꽃축제와 드론쇼 같은 주요 프로그램은 다른 축제와의 차별성을 갖추지 못했고 산업도시의 정체성을 부각할 만한 콘텐츠도 아쉬웠다는 의견입니다.
뭐 늘 봐왔던 거래가 큰 건 없었어요. 마지막에는 뭐 하이라이트에 이런 특색이 없더라. 처음이나 끝이나 별로 밋밋한 그런 건 있더라. 이게.
또 출정식부터 폐막식까지 모두 각기 다른 장소에서 행사가 진행되며 축제 집중도를 떨어뜨렸다는 반응도 나온 가운데 울산시는 미흡한 점을 보완하며 공업축제를 울산의 대표 축제로 키워가겠다는 계획입니다. ubc 뉴스 신혜지입니다.